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작은 가텔 라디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1년간 가테 채널을 유지하면서 정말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정말 마일리지로 캐릭터 구매는 아까운가 라고들 많이 여쭈시더라고요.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네, 마일리지는 무기에 사용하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표면적인 확률도 캐릭이 1.3% 정도고 무기는 1%입니다. 그러니까 흰박스가 나오면은 캐릭일 때 50% 빡치고 장비는 66.6% 빡칠 확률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마일리지는 웬만하면 장비에 쓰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다만 캐릭터를 마일리지로 산다 쳤을 때 조금이라도 아깝지 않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상담할 때 몇 분만 알려드리는 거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고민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번에 메탈박스에서 솔라리스가 나왔는데 메리를 마일리지로 써야 되나? 아, 근데 좀 아깝지 않나? 근데 또 메리만 들어오면은 지속덱도 맞춰지는데, 아, 이거 고민되네. 아, 그래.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난 이번 달 메탈박스에서 우루스를 먹은 거야. 한 달 말아먹은 거지. 그럼. 그리고 최근에 우연찮게 메리를 먹었던 거야. 솔라리스를 먹은 게 아니었다고. 그럼. 아, 그럼 내 선택은 메리 모양의 솔라리스를 사는 거지. 그럼.
자, 이렇게 마일리지로 캐릭을 산다는 생각에 조금 영향을 끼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상담 성향은 이렇게 이렇게 해라 가 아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로 길을 제시해주는 쪽입니다. 돌아서 보면은 이건 인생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스쳐 지나가는 많은 게임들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래서 너무 효율을 쫓다가 그 게임에 흥미를 잃어버린다면은 본인이 여태껏 달려온 것도 아무것도 아니게 되죠. 제 부계정도 1년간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면서 마일리지를 딱히 모으지도 않았고 그때그때 필요한 영웅이나 캐릭 등을 바로바로 마일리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래도 딱히 내가 이렇게 해서 잘못 샀다라는 생각은 별로 없었습니다. 본인이 사서 만족하고 쓰면은 그게 해피엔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결론은 본인의 직관을 믿고 가라는 겁니다. 내가 후회만 하지 않을 거란 전제로 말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